정확히 21년 전인 오늘 코로나19 바이러스가 전 인류를 위협했습니다. 그리고 21년이 지난 2041년인 오늘 제588차 변이 바이러스가 발생했는데요. 변이가 지속되면서 바이러스의 이름도 갈수록 복잡해졌는데요. 태풍처럼 각 나라에서 돌아가며 이름을 붙이게 된 이후로 588차 바이러스의 이름은 종다리가 되었습니다. 이 바이러스의 정식 명칭은 오미크론 시그마 37- 하이픈 종다리 프란시스코 94입니다. 거듭된 변이로 말씀드리는 순간 제589차 변이 경보가 울렸습니다. 시민들은 매년 반복되는 변이 바이러스에도 익숙해지지 않는다는 입장입니다.
옛날에 부모님 세대 때는 해외여행을 갈 수 있었다고 들었는데요. 생애 첫 해외여행을 가지 못하게 돼서 너무 아쉬워요. 그래도 올해 변이는 그렇게 심하지 않다고 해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변이를 맞아 마스크 사용 요령을 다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투명 KF4000 마스크는 재래식 마스크와 달리 마스크 착용 여부를 육안으로 확인할 수 없기 때문에 실내에서는 이와 같은 인식표를 부착해야 합니다. 이처럼 투명 마스크는 말씀드리는 순간 변이 바이러스가 연속적으로 발생했습니다. 몇 차였죠?